물약을 이빠이 들어야 될 텐데 거기. 주홍이가 잠깐만. 그러면은 오거킹 벨트 차고 해봅시다. 몇 점 줄라나? 어? 방금 전에 몇 점 올랐는지 나 못 봤는데? 아, 그래도 안 죽네 잘. 아, 이 캐릭이어도 잘 안 죽네. 아이 씨발, 이거 좀 위험하다. 그냥 가자. 아이고, 누가 여기서 1대전에서 졸라 하다가 죽었나 보다. 아, 배려했나 보다. 어, 텔 안 하나? 씨발. 뱀파보다. <laughs> 이 사냥터가 참 족같은데? 이거 NC가 보고 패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전섭 랭킹 1등 캐릭인데 이렇게 사냥이 안 된다고? 다시 도전. 87 친구보다 사냥은 안 좋네. 그건 오바고. 님 캐릭으로 아까 지금 6마리 몸빵 해봐야 되나? 방금 몇 점? 시어가 아프지? 아, 이건 뭐 진짜 조금 심하네. 야, 시어 2마리 잡는데 피 나는 거 보이죠? 시어가 훨씬 아프네.
내가앵묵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앵머 thank you. 시어는 방금 1400만인가? 2400만? 좀 하향해야 되겠는데? 와, 시어 엄청 아프다.
아이니 269가 빠져 하나다. NC 보고 있죠? 이렇게 만들라고 그 업데이트 했어요? 법사부 누가 나 쫄 사냥 같이 해줄 사람 없나? 뮨 받고 사냥 한번 해보고 싶은데. 법사 한 분 모시고 한번 가보자. 손치고 하니까 노물약 사냥도 가능하겠는데 <laughs> MP가 먼저 달아지겠다. 이러면 좆된 거야. <laughs> 이러면 좆된 거야. 그냥 도망가야 돼. 이러면 90렙도 도망가야 돼. NC 보고 있죠? 패치가 상당히 필요한 그런 지금 시스템이에요. 그리고 잡을 때 눈깔하고 잡을 때는 항상 밀첩 가까이 두 칸으로 맞으면 존나 아파요. 이게 어느 정도 아프냐면은요, 그 전에 있죠. 그 전 5만 보스 업데이트 되기 전 보스보다 훨씬 아파요. 어차피 이거 4마리 잡아야 되네, 컬렉션. <laughs> 아, 씨발 이건 잠깐 방심하면 죽겠네. 잠깐 똥 싸러 갔다가 똥 못 닦고 와서 죽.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오케이, 왔어, 왔어. 자, 뮨 받고 이제 사냥합니다. 드디어. 오, 아저씨. 자, 그러면 추타셋으로 사냥해보자. 야, 뮨 받으니까 갠지럽구만. 응? 뮨 받으니까 갠지러. 아, 이거 뮨 받으니까 갠지러운데? 아, 뭐 한 10마리 정도는 박스 쳐서 잡아도 되겠는데, 이거? 너무 약해. 한번 10마리까지 한번 도전해볼까요? 아니, 근데 모을 필요가 없는 게, 아니, 근데 형님도 모을 필요 없는 게 가만히 있어도 계속 몹이 나오는데? 내가 봤을 때는 형님들 진짜 농담이 아니라 법사 2개 캐릭터 하나 있는 사람들은 쫄 사냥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2개 켜. 법사 하나 올려놔. 나 오늘부터 명의형 캐릭으로 작업 좀 해야 되겠다. 내 캐릭 그냥 오토 눌러놓고 명의형 캐릭으로 계속 힐을 주면 돼. 여기다 딱 세워놓고 법사 저기다 올려놓고 뮨 그 파티 안 하고 내 것만 그냥 꼴 빠는 거지. 어? 양아치? 세상 또라이? 근데 여기서 형님 축제라고 봉축이 엄청 잘 나온대요. 근데 안 나와 아직까지. 존나 잘 나오면 10마리 잡으면 하나씩 나와야 돼. 안 나와. 파티 일반 아닙니다 형님들. 나 그런 양아치는 아니에요. 자동인데 안 들어가는 것 뿐이야. 내가 운이 좋은 것 뿐이야. 이것보다 그러면 최대 추타를 올려도 되겠지. 어?
자, 그러면은 근댐 222에 치명타 22%에 명중 242에 힘이 100 세팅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내가 이렇게 사냥을 해도 포장을 못 보겠지? 이게 몸빵을 이렇게 하고 몹을 풀 박스 세워놓으면 어차피 카베가 터지잖아. 카베에 피를 많이 빼놓고 몹을 잡아놓으면은 어느 정도 되면은 잘 죽지 않을까? 야, 뮨 받으니까 이렇게도 사냥 되는데? 내 캐릭도 가능할 것 같아. 수호성 광역으로 해놨, 지금 했습니다. 아, 그러면 광역으로 앱을 안 쳐도 되겠네. 알아서 이쪽으로 올 거 아니야. 와, 형님들 왜 이렇게 똑똑해? 어디 학교 나왔어? 알아서 나한테 오네. 내 캐릭은 딜이 안 나와, 이씨. 내 캐릭하고 이 캐릭하고 근데 별 차이 안 나거든. 한 50 정도밖에 차이 안 나. 왜 웃냐? 90반지 스탯이야. 스턴 적중 10%, 스턴 내성 6, 죽음 6, 5, 그 다음에 방어 5입니다. 근데 이분 벌 받는 것 같다고요? 그러니까요. 이것만 잡고 배를 할게요. 이것만 잡고. 이 몹이 잡아지면 배를 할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현위치 어디냐고요? 현위치는 와가지고 내려와가지고 여기에고. 예, 사스님 좀만 기다리세요. 예, 다 잡아져요. 금방 기다려요. 몹한테 스턴 들어갑니다. 연스턴도 들어가고요. 아니 왜 스틸 하시지? 저분들? 니꺼 내꺼 없이 그냥 막 틀이네. 아니 내려갈 이유가 있냐 형들. 여기가 존나 좋은데. 야, 수호성이 터졌는데 왜 뱀파 나한테 안 오냐? 얼른 내려가라고. 어디로 내려가? 형님들이 가라는 곳이 어디야? 6시 방을 왜 가? 사냥하러 가라고 나보고? 아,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 와. 내가 몸빵 해줄게. 어허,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 와. 다 데리고 와. 몸 싹 다 데리고 와. 5만 10층 있는 거 다 데리고 와. 아, 정상 있는 거. 갑자기 아픈데? 아니야, 아니야, 아픈데? 사슴끼리 뭐 아픈데? 지금 여러분 근댐은 221 나옵니다.
근데 몹은 제가 근댐 221인데 몹은 근댐이 330 나와요. 아니야, 시어 애벌 계속 친다 안 와. 사슴님 세다. 세네요. 네. 생리더 50 나오는 영변 법사예요. 아, 망토 벗고 있었어. 핸디캡. 망토 벗어도 사냥하는 거 일부러 보여준 거예요. 컨텐츠. 지금 이 캐릭이 리덕이 생리덕이 65 나오거든요. 생리덕이. 그 오버킹 벨트 차면은 생리덕이, 그 다음에 이거 차고 이거 차면은 생리덕이 71. 생리덕이 71 나와요. 밑에 해도 안 잡아져. 몹이 안 죽어. 이것은 무조건 팀플 아니면 다 몹돼요. 여기서 축제라고 안 나온다던데? 그냥 명코하고 이것만 나오고 축제랑 그 봉축은 땅에 떨어진대요. 이썸몹 6마리 아니라 10마리. 10마리 잡으면 한 마리 경험치야. 혼자 사냥하면. 그 사슴님 죄송한데 그냥 배려할까요? 예. 스트레스가 조금 쌓일라 그러네요. 저 5만 10층 가가지고 퀘스트도 하면서 적이나 대가리 좀 깨겠습니다.
But it's too late now. I remember you and me.